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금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8경주 1200m 출발했습니다. 4번 태왕건, 5번 웅진신화가 한복판에서 선두를 잡았고 10번 연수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면서 10번이 선두를 이끕니다. 4번, 5번, 10번 세 마리 다 초반 스피드가 좋은 마필입니다. 10번 연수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5번 웅진신화 그리고 4번 태왕건이 3위로 뒤쪽 6번 달의 전사와 1번 무소부리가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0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5번과 4번이 바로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2마신 3마신가량 뒤쪽에서는 1번 무소부리와 6번 달의 전사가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2번 어스칼, 7번 단디우가 중위로 후미 쪽에서는 3번, 9번, 8번 따라붙습니다. 선두 10번 연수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 4번 태왕건, 5번 웅진신화가 2위 싸움을 펼칩니다. 10번은 이제 3코너를 들어섭니다. 10번, 4번, 5번, 1번, 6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습니다. 10번 연수가 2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4번 태왕건과 5번 웅진신화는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2, 3마신가량 뒤쪽 1번 무소부리와 6번 달의 전사는 4, 5위권 선두 10번, 5번, 4번이 계속 앞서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아직까지는 10번 연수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4번 태양건, 5번 웅진신화가 치고 나오면서 10번, 4번, 5번 싸움이 이어집니다. 뒤쪽에 있는 마필들 2번 어스칼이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외곽 쪽으로 9번 1단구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0번 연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4번 태양건이 2위까지, 그러나 2번 어스칼과 바깥쪽 9번 1단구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9번 1단구 외곽 쪽 치고 나오면서 4번과 10번 선두 싸움, 2번 9번은 3, 4, 2, 4 바깥쪽 4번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4번 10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번 연수가 결승선 앞까지 선두를 끌고 왔습니다만 4번 태양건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4번과 10번이 선두 싸움을 펼쳤고 2번 어스칼과 9번 1단건은 3, 4, 2, 3, 2번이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4번 10번